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거 하다가 멈췄죠. 이제 이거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치를 제대로 파악을 해야 돼요. 이게 지금 2대 1은 맞아요. 네, 여기서 나오는 것들 이제 확인을 제대로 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은 25, 45, 55가 나와요. 5초당. 그러면 총 4개이기 때문에 100, 4, 4, 16, 180, 220이 나와요. 그러면은 변환 작업을 해야 하잖아요. 고체, 아이고, 왜 만드냐? 변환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잠깐만, 아이고, 화학 공장이 필요하구나. 구매 화학 공장이 필요하네요. 몰랐다. 물도 필요하겠죠? 물은 필요 없네요. 아, 물 필요하구나. 잠깐만, 물 필요 없죠? 물 필요 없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총 100이 나오잖아요. 근데 2초당 20이 필요해요. 이걸로 5초로 변환을 했을 때는 50이 필요한 거죠. 그냥 비율상. 그러면은 이게 총 100이 나오기 때문에 두 개를 놓을 수가 있어요. 근데 세 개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왜? 100% 효율로 팍팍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를 놓고요. 그 다음에 놔야 될 게 이제 석유가스. 석유가스는 55가 나와요. 5초당 55. 그러면은 이거를 했을 때 2초당 50, 20이 나오잖아요. 2초당 20. 그러면 이걸 또 5초로 계산을 했을 때 50이 나오는, 50이 필요한 거예요. 50. 즉 1대1 비율이 돼요. 1대1 비율. 그러니까 하나당 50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하나당 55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1대1 비율에다가 하나 더 놓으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경유는 총 4개니까 4, 4, 16, 180이 나오잖아요. 저번 시간에 멘붕이 왔었는데 이거죠. 근데 10이 필요해요, 이거는. 그러면은 5초로 계산했을 때 25가 필요한 거죠. 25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45, 25 거의 1대2의 비율이 돼요. 1대2. 1대2의 비율이 되죠. 그런데도 1대2 비중이 하나 둘. 그 다음에 총 4개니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 되겠죠.
이게 45니까요. 2대1 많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3개 딱 놓고 여기다가 잠깐만 여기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좀 간격을 띄울까요? 4개. 여기까지만 먼저 해놓고 여기서 나오면 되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은 끝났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나가죠. 이렇게 됐죠? <laughs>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정말 많이 나오죠? 정말 많이 나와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진짜 이제 그 연료 걱정은 사라질 거예요. 초반 이제 원자력 이제 곧 나오기 때문에 원자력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석탄 걱정이 사라지죠. 이게 훨씬 전기가 더 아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나머지 이제 전기가 이거 셧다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석탄을 끊어버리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잠시만요. 여기 석탄을 끊어요. 이렇게 잠시 석탄을 끊어요. 여기를 끊고 여기 이렇게 돌리고, 그럼 전기가 어느 정도 좀 이제 자 <laughs> 이렇게 좀 남아 돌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연결해 주면은 발동하죠. 자, 오, 이게 보세요. 이게 12M줄이고 석탄이 3M줄이에요. 4M줄, 거의 3배 차이입니다. 3배 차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훨씬 개이득이에요. 이렇게 가야 되겠나? 아니 잠깐만, 여기를 이거 하시는 분들은 이걸 먼저 하세요. 진짜. 여기는 오일이 싸요. <laughs> 오일이 싸게 먹힙니다. 여기서 이렇게 반대로 다시 좀 정리를 해야 돼요. 이제 자, 다시 좀 정리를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우선 됩니다. 이쪽은 이제 필요 없어요. 석탄은 이제 순수 이제 이 강철 이런 재련용으로만 쓰면 되고, 보세요. 아, 이거 넘쳐. 보세요. 잘 된다. <laughs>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풀로 계속 작동을 하죠. 여기도 풀로 작동하고, 또 2대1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오, 좋죠. 이게 정말 좋은 거. 이거 더 만들어도 돼요. 이제 이거 쭉쭉 더 만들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이쪽으로 뒤로 뺄게요. 약간 뒤로 빼서 더 위로 이제 쭉쭉 만들면 되거든요. 여기다가. 그러면은 철, 이것도 좀 자동화를 좀 더 크게. 오케이, 하나 끝났죠? 이제 우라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좋아요. 쌓이는 거 봐요. 이야, 어마어마하게 쌓이죠? 계속 작동하고 있고, 이것도 계속 작동하고 있고요. 좋죠? 넘칠 거예요. 약간 넘칠 거니까 좀 더 확장, 확장, 제발 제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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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라. 어우, 부족한데요. 어쨌든 여기다가 물이 <laughs> 걱정인데? 잠깐만요. 여기를 우선 좀 끊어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전기 좀 다 끊을게요. 어쩔 수 없네요. 어차피 전기는 필요 없으니까 이거를 복사하고 그래 빨리빨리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복사해서 그냥 바로바로 붙여넣기로. 야야야야야, 잘하자. Let's go. 여기 이제 다 없애버리고요. 깔끔하게 정리해야죠.
자, 전기 다 끊어 우선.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깔끔하게 가야 되니까. 이러한 작업들이 많이 해야 돼요. 이제 지었다 부셨다 지었다 부셨다 이러한 작업들을 정말 많이 해야 되거든요. 지어놓고 이거 아니죠? 자, 이거 여기서부터 너 없애줘봐 빨리. 이렇게 여기도 우선 되고요. 이렇게 할 때 많이 <laughs> 할 때 많이 이렇게 짓고, 그러면은 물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도 되잖아요. 그러면 물이 들어올 거고 여기서 물이 나갈 거고요. 아니면은 밑으로 이렇게 해도 되죠? 여기도 물이 갈 거예요. 물이 안 가네? 물이 왜 안 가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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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됐죠? 오케이, good. 물 여기 더 연결해야 돼요. 이거 하나로는 부족한 거 아시죠, 다들? <laughs> 부족한 거 아시죠? 물을 여기쯤에 딱 하나 더 연결하고, 아, 이 물펌프, 이거 물, 이 모드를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워터 필, 아시죠? 이거 만드는 거 너무 이게 부족해가지고 그걸 더 만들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홀로 이렇게 그대로 놓으면은 더 좋고, 좋죠? 자, 여기다가 이제 증기 하나, 둘, Good! 야, 너 빠져, 너 빠져, 너 빠져, 너 빠져. <laughs> 여기서 이제 더 어우, 보세요.
지금 뭐가 없죠? 이게 없나? 좋아요. 되고 있나? 왜 안, 야, 물이, 증기 들어와 있어요. 여기서 연결, 연결 됐죠? 전기 돌아왔고요. Good! 이렇게 쭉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이제 쭉 올라가면은 <laughs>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증기 펌프 만들고 여기도 이제 전기 다시 연결해 주고요. 이렇게 그러면은 16개. 아직 어디가 연결이 안 됐다라는 건데 이쪽이 연결 안 됐죠? 이렇게 그러면은 16개. 야, 왜 전기가 연결 안 됐구나. <laughs> 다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여기는 왜? 여기 지금 왜 안 될까요? 여기 왜 안 되지? 아, 물! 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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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오, 깔끔해졌죠. 정말 깔끔해졌죠. 보세요. 넘칠 거예요, 이거. 야, 왜? 물 공급? 물 공급일 텐데, 이거. 물 공급이 안 돼서 이럴 것 같은데요. <laughs> 물 공급 때문에 그런가? 물. 아, 여기 연결 안 했구나. 죄송합니다. 뻘짓됐네요. 자, 이렇게 놓으면은 끝. 물 공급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봐야 돼요.
아마 이거 20개씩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20개 연결하고 50, 15, 20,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또 다른 물펌프로 연결해 주는 게 좋아요. 그게 좋은 방법인데, 그러면은 이쪽으로 하나 연결하고요. 이쪽으로 하나 연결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보다는 위쪽으로 연결해주면은 위쪽은 이쪽 연결하고 이쪽은 이쪽 연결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물이 겹쳐서 가득 차고 좋아요. 오, 좋아요. 전기 좋죠? 와, 전기 좋아졌어요. 보세요. 쌓일 거예요, 진짜. 이거를 더 많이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3단 트리 보관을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다 놓고 <laughs> 이렇게 강철 이런 것도 이제 이걸로 넣는 거죠, 이걸로. 이렇게 이제 강철을 가져오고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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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가고요. 강철 가져와서 상자 만들고 <laughs> 이렇게 보관을 하면은 되고요. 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야, 너 나와 그냥 가면 되죠. 그러면 더 많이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큰 상자가 좀 필요한데 제가 지금 이거 있죠, 이걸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요. 이거 하게 되면은 됐죠. 아, 이거 우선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원자력 잘 되고 있어요. 그럼 그쵸? 벌써 여기까지 됐잖아요. 잘 되고 있고요. 됐습니다. 오케이. 이제 이거 다 없애버려도 되긴 해요. 이거 다 없애버려도 되긴 하고, 좋아요. 전기도 좋고. <laughs> 그러면은 자, 이제 이쪽을 없애버리면서, 잠깐만요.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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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 아, 재료가 너무 없다. 이제 이거를 많이 늘리는 게 좋죠. 이것들 우선은 지금 석탄을 좀 뺄게요. 우선은 석탄을, 아이고, 아이고. 석탄 라인을 좀 빼고 철이랑 구리 라인을 더 많이 해서 여기다 내려 꼽고, 그 다음에 이쪽 이거를 밑에다 더 이쁘게 지어야 되는데, 지금 원자력 우선 해야 돼요, 여러분. 원자력 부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완료를 하고 이걸 하는 게 좋아요. 와, 상자 하나 놔야 되겠네요. 이게 진짜 오래 타요. 힘세고 오래가는 <laughs> 거의 석탄의 3배이기 때문에 이거 우선 이렇게 놓고 이제 빌 때마다 이거 넣어놓고요. 원자력을 계속 돌려야 돼요. 그쵸? 계속 켜놓고 꾸준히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구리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을 구리로, 그리고 잠시 여기 멈춰서 철광석 좀 모을게요. 전기는 남습니다. 이제 연결하면 돼요. 전기 남아요. 이거 하세요 꼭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둘, 셋, 넷, 다 5개씩이잖아요. <laughs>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이것도 해결되는 일이에요. 이것도 아시죠? 아이고 왜 그래. 석탄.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일이고 쭉 쌓이다 보면은 여기 다 쌓일 거고, 그래서 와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 잠깐만, 더 고, 그 다음에 이 구리를 더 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구리가 지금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구리를 더 확장을 하면 되고요. 네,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laughs> 한 번씩 더 해야 하나? 됐죠? 시간이, <laughs> 아, 이건 시간이 해결해 줄 일인데, 어쨌든 여기다가 구리 라인을 하나 더 빠른 구리 라인. 이 철 라인하고 구리 라인을 따로 갔으면 좋겠는데 어쩔 수 없죠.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벽돌. 이제 드디어 벽돌이 필요한데, 이 한쪽 라인은 돌로 할까 이거? <laughs> 아, 이거 돌 할까? 여긴 돌하죠? 슬슬 벽돌이 필요해요. 돌, 돌, 돌로 하고, 이게 5개씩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이렇게 5씩 놓으면 되죠. 여기다가 이걸 못 만드냐. 저는 돌이 너무 없는데 이거 이걸로 대처. 좋은 거 어딨니? 둘, 셋, 넷. 이거 넣으라고. 이거 이게 좋아요. <laughs> 보세요. 경기 걱정 없죠? 아주 잘 되고 있죠? 쌓여요, 쌓여. 놓고 벽돌 모으기. 보면은, 아, 자꾸 여기 잘못 누르지? 야, 쭉 넣어줬어야 되는데. <laughs> 쭉 넣어줬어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 돌이 필요하고, 돌을 만들면은 여기다가 아마 이제 구리가 더 많이 쌓이게 될 거예요. 한 이 정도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도 쌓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똑같이 아마 쌓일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러면 구리가 더 많이 생산이 될 거고, 이건 좀 기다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기다리다 보면은 될 겁니다. 원자력도 다 완료를 해놓고 다음 시간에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